윤영기. 아, 턱 당겨야 돼. 턱 당겨. 턱 당기고 가드 올리고. 어이. 어이. 턱을 당기고 앞손 세우고 스트레이트 쭉 뻗, 먼저 뻗어버려요 지금도. 유윤이 그렇지. 먼저 턱을 당기고 앞손을 세워야 돼 우리 윤영기님. 앞손, 앞손, 앞손이 가라앉으면 안 돼. 나온다. 앞손, 앞손. 스트레이트 찍어버려야 돼. 바로, 바로. 쭉쭉 뻗어버려. 턱 당기고. 스트레이트 쭉쭉 뻗어야 돼. 찍어. 아, 그렇지. 바로 그거야. 아, 우리 초급자 우리 윤영기님 스트레이트가 똑같아요. 사우스파워. 아, 우. 와, 우리 자만하면 안 돼요, 우리 박진웅님. 턱을 좀 당겼으면 턱을 당겨야 돼, 우리 윤영이. 턱 당기, 턱이 너무 들려. 가드가 너무 처지고. 스트레이트 찍어버려. 아이. 보고, 보고, 보고. 보는 게 중요해. 이제 페이스 조절도 해야 돼요. 금방 지쳐버려. 자, 마지막 이제 이십 초. 아이. 아, 스톱, 스톱, 스톱. 스톱. 이쪽으로 가보세요. 자, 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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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 마지막, 라스트. 턱을 당기고 가드 올리고, 마지막. 그래서 파이팅 좋아요, 우리 초급자도. 에이! 또 맞으면 가는 거요. 앞손 세우고 턱 당겨야지.
스트레이트 쭉 뻗어야 돼. 우리 사 말필 마찬가지예요. 사우스포하고 본인하고 마찬가지예요. 스트레이트 훅 밑에 잽 주고 위에 훅 스트레이트 쭉쭉 막아야 돼. 오, 오, 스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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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자, 코로 들여 마시고 입으로 뱉으세요.